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어, 자녀들과 함께 교회를 다니는 한 명의 부모로서 우리 교회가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자연에서 뛰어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어제도 이제 몇몇 교우들과 부활절 준비를 위해 모였는데 어, 이제 오후를, 오후에 이제 성도님들 청소하는 동안 밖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뭐 꽁냥꽁냥 뭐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있나 가서 봤더니 이렇게 씨앗을 심고 있는 겁니다. 야무지게 뭐 씨앗도 심고 뭐 물도 주고 하는데 어, 잘 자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사실 씨앗이 맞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아무튼 뭘 열심히 심긴 하더라고요. 여러분, 씨앗을 땅에 심으면 그 씨앗이 썩습니다. 그 껍질이 수분과 미생물 같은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부패가 되는데 그 드러나는 모습만 보면 죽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다음 과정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 신비가 경이롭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어둡고 습한 땅 속에서 외롭고 숨막히는 시간 속에 그 껍질이 부패하고 다 분해가 되면 그 내부의 씨눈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싹이 틉니다. 죽음으로 끝난 줄 알았는데 생명을 피워내는 거죠. 부활절입니다. 죽음으로 다 끝난 것 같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당신을 씨앗처럼 내어주셨죠. 죽음을 선택하셨고 땅에 묻히셨습니다. 그러나 끝이 아니었습니다. 돌아가신 줄 알았습니다. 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생명이라는 열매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주일부터 시작해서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죽으신 이유가 무엇이죠? 주님께서 죽으시기까지 이루려고 하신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담을 허무는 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막힌 담을 허무셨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지음으로 담을 쌓아가는 우리였지만 그렇게 생긴 담으로 인해 생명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고 영원토록 죽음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우리였지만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죄값을 모두 치르심으로 담을 허물어 주셨죠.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는 담을 허물어 주신 그 은혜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당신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상속자로 삼아주셨습니다. 죄 없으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이죠. 죄의 대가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죽어야 했지만 우리를 죽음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고 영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막힌 담도 허물어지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시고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남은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예수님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하나인 것처럼 이들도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십일 절 말씀도 같이 볼까요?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셨고 또 우리와 우리 사이에 있는 그 담도 허물어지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됨으로 이 세상이 우리를 보며, 하나된 우리를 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기도하셨죠.
우리 오늘 본문으로 살펴보고 있는 에베소서 이 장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그 막힌 담을 다 허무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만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사이에 막힌 담까지 모두 허물어지기를 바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 우리가 다양한 이유와 핑계를 대며 누군가에게 담을 쌓고 있다면 그 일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헛되게 만들 수 있는 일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 막힌 담이 다 허물어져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웃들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마음의 평화와 삶의 평강이 찾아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주님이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도 볼까요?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아멘. 다시 찾아오셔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십자가로 막힌 담을 모두 허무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관계의 회복 없이 삶의 평강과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마태복음 오 장에 소개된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형제와 다툰 사람은 먼저 가서 화해부터 하고 와서 예배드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으로 가득한 마음으로는 하나님 예배할 수 없습니다. 그 미움이라는 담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막죠. 미움은 우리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가지 않습니까? 평화 없이, 감사함 없이 그 강팍한 마음으로 어떻게 하나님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예배보다도 화해가 먼저라고, 담을 허무는 일이 먼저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틀어진 관계가 회복된 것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임을 고백하는 사람은 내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낼 수 있고, 그때 우리는 마음의 평화와 삶의 평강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랑으로 서로 하나 되어서 무엇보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평안을 찾은 우리는 공동체를 넘어 가족이 되어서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너무나 바라시는 일입니다. 주님 안에서는 유대인과 헬라인, 남자와 여자, 노인과 아이, 장애인과 비장애인, 부자와 가난한 자가 모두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도 볼까요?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기 때문에 우리 중에는 외인도 없고 나그네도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래서 형제이고 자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까지 믿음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셨던 성도님들이 이렇게 오셨는데 외인이 아니죠. 가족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다른 교회에서 예배드리며 신앙생활 했어도 한 가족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같은 은혜를 받았고 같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로 모인다는 것은 누군가의 가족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도 볼까요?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죠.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러나 완성된 교회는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완성형 문장이 아닙니다. 되어 가라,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로에게 부족한 모습이 있고 연약한 모습이 있고 또 그 모습들이 나에게 불편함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를 함께 이루어 가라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불편함으로 편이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불편함까지 감싸주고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줄 때 가능합니다. 이 일을 위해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모퉁이 돌은 주춧돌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모퉁이 돌부터 시작해서 다른 돌들을 연결해서 건물을 짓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 관계의 시작이 된다라는 말씀이겠죠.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서로 손을 맞잡아 하나가 되고 그렇게 하나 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아름다운 장소, 멋진 외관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 되어가는 우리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나라는 개인을 넘어서, 나라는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우리를 하나로 부르시고 함께 지어져 가게 하시는 시작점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지어져 가는 교회로, 주님께서 머무시는 처소로 다시 시작합니다. 서로 손을 맞잡고 함께 가는 겁니다. 함께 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부활절 매년 반복되지 않습니까? 매년 돌아옵니다. 돌아오는 부활절마다 놓치고 있던 것을 기억해내고 나의 못난 자아는 십자가에 다 못 박고 죽음을 이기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생긴 틈들을 이어붙여서 함께 거하실 처소를, 하나님 거하실 처소를 빚어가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 자리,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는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 우리의, 우리의 모습 속에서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드러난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사랑할 교훈을 주심에 감사하며 마음껏 사랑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